빗장은 떼내요. 떼내고 앞장만 가운데 장 붙이고 한 장을 더 떼내요. 앞쪽에 앞뒤로 종이가 있거든요. 이렇게 떼내고 이거는 이렇게 붙여줘요. 손가락으로 이렇게 펼쳐주면 고르게 잘 펼쳐지거든요. 그래서 갈바닉은 5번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2분 천천히 5번을 선택하면 2분이거든요. 천천히 지나간 자리는 또 지나갈 필요가 없어요. 천천히 한 번씩만 지나가면 되고요. 2분이 다 지나가서 갈바닉이 꺼지면 15분 더 뒀다가 떼시면 돼요. 진피의 온도를 즉각적으로 2.4도를 낮춰줍니다. 진피의 온도가 내려간다라는 건 피부의 대부분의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된다라는 거거든요. 열이 있으면 염증도 생기고요. 피부 각화 현상, 또 주름살, 여드름, 모공 확대, 그게 모든 게 다 열 때문에 생기거든요. 그래서 지나간 자리 또 지나갈 필요 없어요. 2분 만에 딱 끝내는 거예요. 이렇게 두고 15분 더 뒀다가 떼내시면 되시고요. 이 떼냈던 이거는 이 종이 있죠. 이거는 저는 목에다 발라줘요. 이렇게 목에다. 아까우니까 에이지락이잖아요. 이렇게 이게 15분 있다가 떼내시면 됩니다. 갈바닉 5번, 헤디는 이 페이스 헤드.